오늘의 요리는 매생이 굴국입니다. 매생이 굴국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재료에는 매생이, 무, 멸치육수, 굴, 멸치액젓, 다진 마늘, 대파, 참기름입니다. 굴은 굵은 소금을 넣고 흐르는 물에 휘리릭 씻어서 건져주세요. 저는 미리 건져 놓았습니다. 매생이도 찬물에 한번 헹궈서 소쿠리에 받쳐 놓으면 됩니다. 매생이 굴국에 제일 먼저는 무는 채 썰고 홍고추도 송송송 썰어서 놓으시고 대파도 송송송, 매생이는 씻어놓은 매생이를 숭덩숭덩 썰어서 놓으세요. 냄비에 약간 예열을 한 후 참기름을 한 스푼을 넣으세요. 저는 약간 반 스푼 더 넣겠습니다. 넣고 아까 썰어놓은, 채 썰어놓은 무와 피 소리가 날 때까지 하고 여기에다 매생이 같이 볶아주세요.
같이 볶는 이유는 매생이와 참기름이 만나서 코팅을 하면서 얘가 더 부드럽고 윤활해져요. 그러니까 우리 얼굴에 에센스를 친다는 식으로 하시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다 굴 넣고, 고소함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한 번씩 코팅이 된 후 끓여놓은 멸치 육수, 아무거나 괜찮아요. 다시마 육수, 멸치 육수, 집에 있는 육수가 있으시면 여기다 부으세요. 이제 한 소끔 끓일 겁니다. 마늘을 넣고, 마늘을 넣고 멸치액젓, 멸치액젓 넣고 아까 썰어놓은 파와 고추를 넣어주세요. 이거는 거의 다 오래 끓이면 맛이 없는 국이에요. 쉽고 간단하고 요즘에 한참 제철인 그런 국이니까 오늘 저녁은 매생이 굴국으로 한번 드셨으면 합니다. 회원님들 더 추운데 고생 많으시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